안녕하세요. 사랑빈 여러분 반갑습니다. 사랑의 콜센타 세븐스타즈 무더위를 날려줄 역대급 서머 페스티벌이 옵니다. 팔월 이십일일 방송되는 티비조선 사랑의 콜센타 세븐스타즈 십육 회는 서머 페스티벌 댄싱퀸 특집으로 꾸며집니다. 톱칠은 물론 댄싱퀸 팬들까지 댄스 본능을 깨우며 한여름 밤의 열기를 폭발시킵니다. 오프닝부터 칠 인 칠 색 화려한 댄스 퍼포먼스가 무대를 장악합니다. 톱칠 각자의 개성이 폭발한 무브가 팬들의 시선을 홀리듯 사로잡는 가운데 진 김용빈과 선 손빈아는 치명적인 라틴 그루브로 현장을 뒤흔듭니다. 이와 함께 원조 댄싱퀸 한국의 마돈나가 사콜 세븐을 찾아 모두를 놀라게 합니다. 시대를 관통하며 모든 음악 방송을 장식한 유일무이한 가수답게 그녀의 등장은 객석의 기립 환호를 이끌어냅니다. 예상치 못한 광경에 멤버들도 객석 반응 봐 대박이다라며 감탄을 연발합니다. 한국 가요계에 살아있는 역사와 톱칠이 함께 꾸밀 컬래버 무대의 기대감이 치솟습니다. 이날 댄싱퀸 특집은 엠씨 김성주가 방송한 지 삼십 년이 되어가는데 오늘과 같은 광경은 처음이라며 혀를 내두를 정도로 열광의 도가니를 방불케 했다는 전언입니다. 과연 어떤 무대들이 펼쳐질지 팔월 이십일일 목요일 밤 열 시 티비 사랑의 콜센타 세븐스타즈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언제나 많은 관심과 사랑으로 함께하며 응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편은 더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